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 학평 이십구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고요. 어, 각 A가 삼분의 이 파이 백이십 도라고 주어져 있네. 맞나요? 자, 그런 상태에서 점 D를 잡아가지고 점 D에서 B까지 거리와 점 D에서 C까지 요 두 선분의 길이가 뭐가 되어 있습니까? 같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두 밑각 크기가 뭐함으로 같음으로 여기를 뭐라고 잡을까 얘들아? 알파라고 한번 잡아보자. 괜찮나요? 자, 그랬을 때 여기는 이제 베타가 되는데 알아들었어? 코사인 제곱 알파가 뭐분의 뭐라 돼 있어? 십사분의 칠 플러스 루트 이십일이라고 돼 있습니다. 알아들었어요? 뭔가 모르게 약간 요 놈은 뭔가 근의 공식 냄새도 나기도 하고, 그죠? 뭔가 좀 약간 독특한 형태가 됩니다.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곱이라고 돼 있죠. 그쵸 얘들아? 딱 그랬을 때 탄젠트 베타에 대해서 오십사 루트 삼을 또 곱하랍니다. 아이고, 또 저기 또 방송 열심히 하시네. 선거철 선거철이에요. 그죠? 어. 자, 수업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가 몇 알파 되겠습니까 얘들아? 이 알파 되겠죠. 돌아갑니까? 그러면 우리는 관계식을 다음과 같이 세울 수 있겠죠. 준비하시고 시작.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분의 파이다. 이렇게 되어지겠죠. 되셨습니까? 그럼 나는 이제 베타에 대해서 구하고 싶어요. 그럼 베타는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탄젠트 베타는 탄젠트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에서 맞나요? 일 플러스 탄젠트 삼분의 파이 루트 삼분의 일 맞죠? 아, 야, 루트 삼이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루트 삼이죠. 죄송합니다. 탄젠트 이 알파 될 것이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작. 루트 얼마에서 삼 마이너스 탄젠트 이 알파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나는 결론적으로 몇 알파 구하는 것이다. 탄젠트 이 알파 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겠다. 맞지 얘들아? 그럼 탄젠트 이 알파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분의 이 탄젠트 알파 공식 맞습니까? 그러면 탄, 어, 코사인 제곱 알파 보이시죠 얘들아? 여기 잠시만 볼게요. 삼, 설명 듣고 대답하십시오. 시작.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알파는 돌아가나 얘들아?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일. 이거 기억나나? 아, 너희 너희 이과지? 시가 제곱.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미안하다. 이거 앞 수업이 고이라서 미안하다. 이거 앞 타이밍 고이였잖아. 걔네들은 어 이렇게 가죠. 미안하다. 아, 아 내가 미정러분들께 제가 씹새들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아주 잘못했다. 자, 그러면 탄젠트 제곱 알파 여기다가 빼기 얼마 하면 되겠어 얘들아? 일 하면 되겠죠. 알아들었습니까? 그러면 얘 뭐 분의 저 역수시키셔야 됩니다. 시작. 칠 플러스 루트 이십일 분의 얼마에서 십사 맞아요. 빼기 일 되는 거 보이십니까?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설명 괜찮나요? 마이너스 일이잖아 제자들. 자, 그 왜 왜 왜 왜 왜? 아, 나 그냥 했어.
<laughs> 자, 그래서 어, 분자는 뭐가 되겠어? 칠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어, 뭐 계산은 자기 알아서 하세요. 쌤한테 뭐 시비 털지 마세요, 이거는. 어, 어, 맞나? 칠, 칠에 사십구 빼기 이십이라면은 어, 왜 발음 약게, 약하게. 칠, 칠에 더하기 이십일 맞아요? 마이너스 십사 루트 이십일 맞습니까? 요놈 더하면 얼마예요? 요놈은 칠십이 되나? 그럼 이십팔 분의 칠십하고 마이너스 십사 루트 이십일 되겠죠. 요게 탄젠트 제곱 알파가 되겠네요. 맞나요? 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네? 계산이 조금 복잡하네, 이 문제가. 좀 깔끔하게 안 떨어지나? <laughs> 어. 와, 니 정말 래퍼 아닙니까 지금? 그렇게 말하면 내가 알아듣겠습니까? 칠 분에 이렇게 하면 이거 계산 좀 도와줘 봐봐 얘들아. 사 분 얼마겠어? 사 분 얼마라고? 십 마이너스 이게 탄젠트 제곱 알파지? 와, 뭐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야, 근데 이거 십, 십사로 약분 되잖아. 뭐야 이거? 맞죠? <laughs> 어, 또 이거 하면 또 힘들잖아 이거는. 너 그 이, 이중근호 안 배웠잖아 너희는. 어떻게 해요? 아, 여기다가 그냥 그게 계산 더 빨라요? 어? 아니, 생각하고 말하셨나요 우리 제자들? <laughs> 그 선생님을 힘들게 하려고 하지 말고 고생시키려고 하지 말고. 얘들아 우리 얘들아 우리 있잖아, 조금만 병신짓 하지 말고 다시 돌아가자. 야, 지울게 그냥. 이 계산이 안 이뻐서. 맞죠? 아니 풀려 풀리겠지. 근데 계산이 좀 안 이쁘니까. 그렇지 않나? 계산이 이쁘진 않잖아. 이거 쓰지 말자. 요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코사인 베타로 한번 가볼까? 시작. 맞죠?
그럼 뭐가 되겠어 얘들아? 코, 코, 풀, 싸, 싸. 맞아요? 도와줘야지. 풀. 이게 더 쉬울 것 같아서. 맞지? 그럼 배각 공식 바로 쓸 수 있잖아. 자, 코사인 이 알파가 시작? 이 코사인 맞지? 두 배 버리면 뭐가 되는데? 야, 이렇게 푸는 거 맞네. 아, 니 왜 이해 안 돼? 내가 아까 전에 이렇게 아까 전에 고, 시창놈 새끼야. <laughs> 아까 전에 말해주든지. 칠분의 칠 하면 사라지지. 그럼 얼마 돼요? 칠분의 루트 이십일 맞아요. 요놈 대입하면은 이약분의 칠이 되잖아, 제자분들. 칠분의 칠 사라지지. 이렇게 깔끔하게 끝나네요. 그럼 얘는 얼마 됩니까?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 맞아요. 얘는 칠분의 루트 이십일 맞아요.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얘는 칠분의 칠, 칠에 사십구에서 어? 사십구에서 이십일 빼면은 이십팔. 그럼 이 루트 칠 되셨나요? 그럼 몇 분의? 십사분의 루트 이십일 된 거 맞지 얘들아? 삼 루트 이십일 되겠네요. 그럼 얘를 우리 어떻게 예쁘게 표현할까 제자분들? 여기 얼마 잡고 십사 잡고 여기를 베타 잡고 여기를 삼 루트 이십일 잡자. 그죠? 그럼 십사의 제곱은 백구십육. 구 곱하기 이십이라면은 백팔십구 맞아요? 그럼 얼마 됩니까? 이거는 칠 되겠네요. 딱 탄젠트 베타는 시작 삼 루트 이십일 분 얼마 되겠어요 얘들아? 칠 되겠죠. 어? 아, 루트 칠이죠 이거. 어, 그러려니 하세요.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삼 루트 삼분의 일입니까? 죄송합니다. 저도 <laughs> 계산이 잘 안 되네요. 오늘 저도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죠? 그죠? 얼마? 어. 그래도 아까 전에 그래 탄젠트 그렇게 풀면은 조금 산으로 간다 맞죠 얘들아? 요, 요렇게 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코사인을 푸는 게 어, 조금 더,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쌤 강의 노트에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laughs> 나도 순간 그 이게 탄젠트여가지고 탄젠트로 가, 가서 딱 바로 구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오히려 더 음, 꼬였네요. 죄송합니다. 코사인으로 가서 코사인 덧셈 정리 쓰시는 게 이 문제 조금 더 어, 깔끔했던 어, 그런 문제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십시오.